안녕하세요. 칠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남양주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호평동 호평마을 중흥 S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팔억보다 이십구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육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한솔 강변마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육오억보다 이십칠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두산 알프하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오억보다 이십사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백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오남읍 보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육오억보다 이십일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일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건영 덕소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구억보다 이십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덕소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억보다 이십 점 영칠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임광그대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이억보다 십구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한솔 강변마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육오억보다 십구 점 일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건영 덕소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구억보다 십팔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 해링턴 플레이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칠억보다 십칠 점 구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마을 동월로얄듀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팔억보다 십칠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건영 덕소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구억보다 십칠 점 삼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산동 플루리움 사, 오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팔칠억보다 십칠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마을우림 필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칠억보다 십육 점 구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부읍 한솔 강변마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육오억보다 십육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도읍 보미청광 플러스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일오억보다 십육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마을 중흥 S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팔억보다 십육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마을 중흥 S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팔억보다 십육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접읍 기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영칠억보다 십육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오남읍 한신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칠억보다 십육 점 이삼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내동 평내마을우남 퍼스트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억보다 십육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내동 평내마을 쌍록대시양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이억보다 십육 점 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접읍 진접 센트레빌시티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오억보다 십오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접읍 진접 센트레빌시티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오억보다 십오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산동 다산안양수자일리버팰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사오억보다 십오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평내동 평내호평역대명루 챔포레스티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팔억보다 십오 점 육팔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산동 다산펜테리움 리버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팔억보다 십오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다산동 다산지금 센트럴 에일리넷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육억보다 십오 점 사칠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별내동 별내아이파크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이억보다 십오 점 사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호평동 호평마을 한라비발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억보다 십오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